고정비, 변동비를 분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물론 실무에서 자세하게 분석한다면 끝도 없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일단 쉬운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공품, 그 다음 원재료, 그 다음 지급수수료, 수선비, 외주 가공비는 당연히 변동비적 성격이 좀 더 많이 띌 수밖에 없고요. 급여, 감가상각비, 그 다음에 기술료, 요건 전기료가 되겠고요. 그 다음 기타 이런 것들은 고정비적인 성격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급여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원재료 비용 증가분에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는 점에서 고정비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이 이동함에 따라서 이제 원재료 비용은 생각보다 크게 변동을 하게 되고요. 그다음에 급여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조금씩 거의 인플레이션 상승률만큼 반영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기타는 어떤 항목인지 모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제 고정비라고 간주하고 비용을 추정하기 시작합니다.
증권사, 자산운용사 인턴 합격을 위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신가요? 프론트 부서에서 필수로 요구되는 회계, valuation, 모델링까지 한 번에 완성하는 종합 모델링 코스. 현직자의 생생한 실무 노하우를 학습하고 직접 완성한 포트폴리오로 서류, 면접 합격률을 상승시키세요. 지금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을 즉시 제공해드립니다.